김덕령은 조선 중기의 의병장으로 본관은 광산이고 시호는 충장입니다. 그는 전라도 광주 무등산 아래 석저촌에서 태어나 학문과 무예에 능했던 인물로 임진왜란 당시 담양에서 삼천여 명의 의병을 조직해 왜군과 싸웠습니다. 광해군으로부터 이코장군이라는 군호를 받고 선조로부터 충용장 칭호를 받으며 명성을 떨쳤습니다. 그는 엄격한 훈련과 강력한 의병 조직으로 유명하며 천오백구십사 년 고성에서 왜군과 교전해 포로 오십여 명을 구출하는 등 국지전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천오백구십육 년 이몽학의 난 진압 후 내통 혐의를 받고 체포되어 고문 끝에 삼십 세에 억울하게 옥사했습니다. 그의 억울함은 천육백육십일 년 복권되었으며 이후 광주의 벽진서원에 제향되어 충절의 상징으로 기억됩니다. 광주 지역에서 충장이라는 이름이 충장로나 충장공원 등 광주 지역에서 이를 기념하는 여러 명칭이 만들어졌습니다. 김덕령은 전설적인 무예와 비극적인 최후로 민간설화에 자주 등장하며 의병장으로서의 헌신과 조선 중기의 혼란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